40분 갔을 겠다.
삼진표 영현매였습니다.
너?
재판다.
크로마니움 잡으러 갑시다.
크로마니움 파괴든 무력화든, 아 무력화 되면 바로 그냥 뒤 다 떼박게요. 나 약 빨고.
아, 내일만 일하면.
왜? 나 해가
크로마. 그래, 해가 잡고 가. 그러면.
그래, 헬가 잡고 크로마 잡고 올라가. 그럼.
해가 EPC 때 활보 써요? 나 약 빨게. 내가 원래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coughs> 그 음식 다 먹고 나도 안 먹구나.
나도 안 먹었어.
그럼 나도 음식 좀 싸가 먹어야지. 일단 피통 20% 너프 시키는 거 말이 안 돼. 야, 확실히 야수바리가 데미지 뜨는 것 봐. 와. 미쳤다. 혹시 그 매력 없는 탱크 있나?
나.
아니 그 PB 같단 말이야.
나올 듯.
<laughs> 아까 그 얘기였네. <laughs> 주도 형 그 매력 없다고 써있는데 그 잘못해가지고.
아, 매력 하나도 안 없어. 다 바꿔놨어.
손 꼬여가지고 쉬었다 사고 했죠? 좋댔죠? 아, 특히 씨.
알았어.
너네가 맨날 씨발 노래 쳐부르니까 저 새끼 노래 부르지.
그 저희는 노래 실력.
월등하니까.
뭐라고?
이거 세 번째, 이거 바드 공 세 번째 안 쓰고 네 번째 쓰고.
아, 1tier는 그냥 둘이서 가자.
아주 그냥 신났네. 용생이 세져가지고.
핑내기 가자.
빅렉이야? 어레기 말고?
갑질 좀 해, 용생아.
핑내기 두 판, 어레기 한 판.
보니까 기공사도 세던데.
근데 언제까지 재료 모을 거야? 아직도 못 모았어? 몇 달 걸리는 거 같아, 저 형? 모으는 거 같아.
카다의 증표 바꿨었나 보지.
아, 진짜 저 형 진짜 맨날 간 거 같은데 거의. 아직도 못 모으고 있네.
주간레이드 가기 전부터 우리랑 갔으니까.
응.
3tier는 안 갔잖아.
3tier 재료가 없어.
지금 1, 2티어 가고 있잖아.
빅렉이가 3tier야?
아니, 이거는 바꿔 먹었어. 저번에 퍼랭이 룬 없어서.
우리 지금 날추 피해 있는 사람 없지?
나도 야축해.
3번 되는데 그냥 안 쓸게요. 얘 곧 죽을 것 같은데. 그만.
그냥 어레기 때는 이끼님 트리 안 가져왔어요? 워낙 이 새끼 뛰어댕겨가지고.
음.
어내기가 있기도 좋지. 그 할 때.
아니 어레기 말고 빅레기 빅레기.
아, 동생이 빠뿌.
멍청한 놈.
병신.
<laughs> 갑자기?
<laughs>
3종 세트 다 먹는다고? <laughs>
<laughs> 무리가 시키면 바로 스바바스.
알았어, 알았어.
스바바스.
가서 부식 던져줄게.
알았어. 에, 저 파괴폭탄 들고 왔어요.
야, 이제 뭐 추가를 해서
네, 저도 좀 같이 데리고 가면 안 될까요? <laughs>
뭐야, 저 느린분.
부식 던졌다.
느림보?
뭐야, 저 느린분.
느림보? 마 좀 치나?
아, 저 친다! 그 조심, 그거. 유도탄.
나 기절 면역이야, 나.
아, 존나 아프다.
화상 면역 안 꼈어?
음,
좀 치네? 오늘도 무력화 안 넣었나?
안 논다, 빙시야.
아, 씨발. 가자! 화염병 쏴!
특히 귀 털렸네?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 너는? 근데?
그냥 방송 들어요.
에? 좋아하면 말해. 내가 말해줄게.
아니, 방송 들어가니까 니들 방송 없다고.
얘기 올라고 나간 거야.
아, 그렇구만.
그냥 아주 많아. 그것이 엄청하면서.
그때 때 스키님이 그거 준또님한테 뭐 말해가지고 그거 아직도 생각나가지고.
내가 장난쳤을 때 스키가 그거 말해줘가지고
에,
마, 적당히 해.
준또
그
준또
그래서,
아직도 생각해가지고.
흥분했었나 그때?
적당히 해.
예. 예,
준또야 좀 말해. 내가 스키한테 그런 말 좀 하루에 한 번씩 해주라고. 내가 하는 거.
왜 또, 뭐 따라하게, 그랬어?
아니,
스키가 따릉이는 잘해.
아니, 아니, 왜? 아, 좀 뭐, 예. 또 별똥도 건너서겠구나.
준또 형이 사랑의 찌끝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요새
아니, 뭔 소리야.
나 스키 방송 가끔 간간히 들어가는데 보면은 준또 맨날 보고 있던데?
아니, 맨날 아닌데?
아닌데 너 내가 들어갈 때마다 보는데 너 맨날 있던데? 찐니?
아니요, 맨날 아니야.
아, 뭐 부끄러워해. 씨발 뭐 볼 수도 있지.
아, 맨날 아니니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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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법을!
내가 볼 때만 해도 맨날 보던데?
그래, 맨날 있어. 맨날 있다 하자. 아니, 맨날 있다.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그 정도는 맨날도 안 돼? 역시 참사랑이다.
가끔 스키가 맨날은 아니야. 스키가 맨날 방송하진 않아.
야, 아주 섬세해.
볼 방송이 없어.
내가 너 상관 안 되네, 씨발.
그치, 스키님밖에 안 보이지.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 그래.
스키가 애교가 많긴 하지.
<laughs>
<laughs>
갔어, 내가.
이게 또 왜 맞냐고! 땅 치었다!
앙씨? 좀,
아, 정가 존나 막 아프네, 맞자.
정각 꼈어?
뭔가 꼈어?
야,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어.
어, 뭐 들고 왔는데?
그, 이디오 때문에. 혹시나 싶어서.
호당면 쭉 끼고 왔잖아. 호당면 끼고 오면은 요도 정각 필요 없잖아.
타이밍한 게, 알다가도 못 죽이는 게.
그러든?
뻥? 너가 지금 자는데?
또? <laughs> 여기 수면실 아니에요.
<laughs> 똑똑!
근데 이거 파티들은 체감이 날라 모르겠는데 난 체감이 전혀 없는데? 치명 다 터지는 게?
차이 좀 나긴 해요.
어, 좀 나긴 해.
버스트 캐논이 한 방, 한 방마다 다 치명타 원래 떴었는데, 지금은 가끔 하나씩 흰색 글자 보이는데, 좀 그렇네요.
나도.
치명 올려 씨발려나 그럼.
<laughs>
에?
아 근데 말이 안 되긴 했었어. 한 캐릭이 어떻게 치명타 퍼센티지를 65% 올려주냐. 이게 게임이냐?
이거 주니어 네이버 게임 아니에요?
이거 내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플래시 게임이긴 해.
네.
모바일 게임.
이거 로아도 내가 봤을 때 디아처럼 그냥 시즌제로 했으면 이 정도면.
누가 모바일 게임이라 그랬는가?
뭐지?
<laughs> 누구냐?
너무 궁금하다.
어떤 조현민 씹새끼야.
에?
<laughs> 아?
에?
<laughs> 어? 원딜이 그렇게 킬 쳐먹고 하는 게 없어?
에?
일본이 형 막판 어레기 가면 돼요?
음,
그렇죠.
뭐 시켜 먹었어, 그래.
아, 일본이 형 이거 저 강도 깔아볼 테니까 이끼늪이랑 다 깔 때 한번 원딜 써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이끼늪이랑 그 대공망출 타이밍 맞추면 버그 아직도 되나?
모르겠어요. 저도 그때 고창이랑 제일 센 거 한번 다 써볼게요.
아주 아주 그냥 되게 신났어 그냥.
아주 쿵짝이 잘 맞아, 그냥.
게임해.
아, 아니 그냥 스킬 쓰라는 건데 이것도
길드 탈퇴해줘?
<laughs>
<laughs>
아니, 길드 탈퇴해주냐고 딱 말해.
아니 그냥
<laughs>
어,
스킬 쓰라.
3법을 내놔.
3번 썼어요 이미. 말할래 말 안 해도. 왜? 나 남자. 근데 나 그 취향 법 없을까? 아 근데 요새 야 근데 요새 왜 이거 공부 안 주냐? 거기야?
그렇지, 잠상 그렇지. 딜이 밀려갖고 그렇다는 딜이 너무 세가지고 밀려서 그렇다는
그거 뭐 디 그게 뭐야 갑자기? 나 씨. 아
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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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꺼져, 이 씨방년아. 요호. 호이.
여기 여기. 씨. 뭐라고요? 23?
아, 잠시만요.
아, 이거 교나도 이번에 개
일로 일로 일로.
어?
10년 됐네.
야, 어디 갔냐, 얘.
오케이, 이끼는 깔게요. <laughs>
근데 기공사는 왜 버프를 먹은 거야?
그거에 대해서 나도 인정. 36만 받은 거 36만
오, 대박, 대박.
받아도
나는 모든 캐릭이 왜 다 먹었는지 이해가 안 가. 그렇게 따지면 서머너하고 호카이는 건드려도 되는.
뭐, 워로드는 버프 먹은 게 없으니까.
지금 해도 디아가 더 재밌을 것 같다.
디아블로?
아.
오, 병신아.
너만 말하면 돼.
<laughs> 나 안 말했어.
말하지 마.
갑자기 뭐 디아블로 이러는데 내가 뭐라고 말해줘.
알았어.
<laughs> 오케이. 도발. 왜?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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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어! 존나 뻔데? 불 끈다?
바트 깼대? 프링 누나?
어, 안 꺼?
오케이. 수고했다.
아, 프링 누나 줄에 갔어?
안 꼈을걸? 그, 바드, 그, 제가 해줘야지.
처음에 니가 킬 거야? 어?
내가 한 번 도와준다고 해.
아,
어, 두 판 할 거면 쭉 가자.
저, 일단 우리 건 좀 하고.
아, 준또랑 가야 돼? 그럼 나 안 갈래.
어?
근데 꼭 오늘 해야 돼? 너 오늘 줘야 돼, 다. 오늘 해야 돼?
지금 기공사가 540 기공사가 신성 제한 가시 공부하고 있는데.
아, 뭐, 좋아. 그냥 가자고.
어.
용병 말고.
어.
어차피 용병으로 해줘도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난 공짜로 가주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나 이제 씨발 뭐 용병 할
머리 갈 필요 없잖아. 그지?
도와주려고 했어.
필요성도 없고.
나 지금 4,500 구하고 있거든? 안 구해져.
당연하지. 지금 4,500에 누가
아, 푸링 누나가 그 용병 구해달라고 그랬어.
아니야. 그냥 저 형 혼자 용병 가는 거야.
어, 3,000원 깨준다 해볼까?
다
아, 푸링 누나 같이 가주는 김에 지 돈 벌려고 하는 거네?
3,000원 비싸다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말고, 그, 자기 딴 거 그냥.
딴 거 쌍캐릭터 하나 깨야 돼.
근데, 이제 용병 그만 구해. 이제, 일단, 이제 떴어.
어.
맥스.
아니야, 주간 레이드 피통 20%나 까였는데 애초에 데미지 애초에 쉬워지기도 했고. 근데 뭐하러 주간 레이드 용병을 쓰겠냐? 돈 많은 병신 호구 새끼 아니면은.
그렇지. 진짜 안 하려고 이제.
아, 지금도 방금까지도 구하고 있었으면서.
뻥치지 마. 이 새끼 인생이 불안해.
별거야, 별거? 아주 그냥 인간 버리고.
그래서 기공한테 개그 달아볼까?
아, 나 오늘 안 할 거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차피 급하게 필요 없어.
저 형 지금 바도 없어가지고 그래.
바드 구하기 싫어.
어,
그래가지고 저러는 거야. 아주 이기주의야, 아주 그냥.
그러니까 지금 다 받으면 구하더라.
어, 바드만 구해. 같이.
일단 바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어? 나 3번 되는데 얘 그거 안 쓰냐? 아, 그냥
한번 써. 너 빨리.
입었어? 오케이. 아니, 나,
딱 채널이 나오니까 딱.
나 여기서 이렇게 30만.
아, 그래도 내가 맞춰서 넣잖아. 맞춰서 넣으니까. 안 맞춰서 넣으면은 안 터지지. 나와, 이 씨발려나.
불 껐어? 싫어!
나가, 씨발. 힐러가 없어. 아까 찍게 한번 맞아가지고. 뭐야, 이거. 씨발, 뒤집어.
무바타 쿨타임 13초. 이렇게 뺐다, 일로.
물 파탄?
불포터. 그냥!
꼬링?
네, 오늘도 첫 판은 제가 먹겠습니다.
아니, 뭐, 씨발, 뭐, 첫바 그딴 게 뭐가 필요해, 이제. 의미도 없어. 그냥 까, 씨발.